자, 지금 보시는 게임은 리틀 나이트메어 투고요. 이제 상세한 정보는 이게 이쪽 화면에 뜹니다. 제가 이 게임을 방송 제일 처음 시작했을 때 했던 게임이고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게임입니다. 제가 사랑하는 게임이고 애착이 좀 많은 게임이에요. 이게 베타라서 맛보기인데 되게 좀 설레네요. 시작하겠습니다. 일 편에서는 이제 노란색 우비 쓴 그 여자 꼬마애가 배에서 나가는 느낌으로 해서 끝냈죠. 왕아 왕아. 오, 당연하지, 당연하지. 똥은 아닐 거야. 내가, 내가 이 게임을 사랑하는 이상, 해본 이상, 이 게임은 똥, 똥도 아니야. 된장도 아니야. 살짝 캐비어, 캐비어랄까? 오, 이게 좌우로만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상하 좌우 다 움직여지네. 그래픽도 엄청 좋아졌어요. 그래픽도. 우와. 점프? 원에서는 그 여자, 꼭 그 여자 모양의 그 여자 노란 색깔 우비 인 캐릭터가 주인공이었고, 이 편에서는 이제 디엘씨로 나온 이제 남자 꼬마애가 주인공이었는데, 삼 편은 이상한 머리에 박스를 쓰고 있네. 마개스를. 여는 건가? 아, 조작도 깔끔하고. 밟는 게 뭐지? 컨트롤. 오, 뭐야? 신발? 어, 기괴하다 저거. 사람인 것 같은데? 매달릴 수 있나? 아, 매달리지 말자. 괜히 도전하지 말자.
근데 야외에서 하는 거라서 느낌이 다르네. 이거 트랩 같은데? 이, 여기 들어가면 딱 저게 <laughs> 밧줄이 끊어져가지고 이렇게 되거든? <laughs> 코아코아. 이, 이렇게 된다는 그 나쁜 예, 나쁜 예를 보여줬고 무조건 점프해야 돼. 이런 느낌. 이런 느낌이고. 자, 보자. 요거는 이걸 끌어서 저기 올라가야 되네. 그러면 잡고 쉽지 쉽지? 이런 내가 퍼즐 쪽에 내가 좀 강하잖아. 브레인이 되니까. 오! 이야! 오! 아우! 죽을 뻔했다. 하... 속, 이 속도감이 방금 안 맞았어. 잠시만. 여기 통로로 올라갈 수 있나? 통나무로? 아지네. 이 줄 타고 넘어가 봅시다. 자. 이게 방금 왜 안 올라가졌을까? 누가 봐도 올라가지는 각이었는데. 여기서 저 끝에 점프. 음, 저, 아, 저 줄은 아무것도 아니었구나. 나 저 줄 타고 가는 건 줄? 이 정도면 되겠지? 아, 아, 이거, 이거 그거구나. 이거 놓으면은 타임이구나. 오케이. 요거는 어떻게 가야 될까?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? 근데 답이 없어. 절대로 뛰어, 뛰어서 갈 수가 있는 거리가 도르마무. 도르마무. 잠시만, 이 밧줄? 밧줄? 아, 이걸 타고 올라갈 수가 있나? 어, 올라가시네? 어, 어, 놀래라. 아, 놀래라. 까마귀가. 신발이 자꾸 왜 있지? 그 일 편, 일 편에 그 나쁜 보스 생각나는데? 아, 이거 트랩인데. 요렇게? 아, 트랩이 일단 걸려야 되긴 할 것 같은데? 아, 아니다. 저런 트랩인 줄 몰라. 아, 신발이 괜히 있는 게 아니구나. 역시. 아, 이 그물이었구나. 먼저. 응. 이거지, 이거지. 여기서. 아, 난 딱 한 번 보면 알지. 저, 저기 나 뭐 트랩이 있는데? 아, 덫이구나, 이거. 더 피해서 가지고. 저 앞에 우-, 우리 나무로 가야 되는데, 어, 이런 느낌. 난이도도 그렇게 어렵진 않네. 이거는 지금 앞이 안 보이니까 나무 짝대기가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? 이 땅바닥 패대기 치면서 가야 돼. 패대기? 그래서 패대기 한번? 그렇지, 그렇지. 조심하, 이거 뭐야? 솔방울. 바로 앞에도 있을 것 같은데? 그렇지. 없을 리가 없지. 아, 대각선도. 아, 바로 코앞도 이거 있을 것 같은데? 여기 말이야, 여기, 여기. 어, 너무 무서운데? 저기까지 없고.
와, 이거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아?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점프로 이게 될라나? 실내도야. 나이스. 잘 통과했고. 주인공이 어딜 가는 걸까? 어, 집이다! 설마 이 창문으로? 야, 이거 되게 오랜만이다, 이렇게 하는 거. 이런 다음에 열어보면 뭐 있, 있다. 들어가 보자. 어, 분위기 봐. 우와. 이거 저 앞에 요거 있잖아, 공. 이거 괜히 있는 게 아닐 건데? 응? 설마 그 이편, 어, 이편 그 남자애? 그러면은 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고. 공으로 문을 부숴볼까? 어림도 없지. 저거를 열 방법이 있을 건데. 아까 이거 오른쪽에 문 하나 더 있던데. 도끼다. 이 도끼 가져야 된다. 와, 야, 게임 그래픽도 좋고, 어, 너무 내 스타일이야. 부숴본다. 친구야, 내가 왔어. 왜 숨어? 꼬맹이 놀랬어 지금. 늑, 늑대소년 놀랬다고.
어? 왜 도망가? 어디가? 친구야, 어디가? 같이 가. 이게 너무 무서운 곳이야. 야, 부엌 있어. 야, 무슨 소리 난다. 같이 가, 같이 가. 나 버려. 씨. 뭐야? 쟤, 쟤 눈이 나와 있어. 저 친구 눈이 나와 있어. 뭐야? 어, 비밀 통로야? 같이 하자, 같이, 같이. 너랑 나랑 같이 하자. 같이 매달리면 저 열려. 오케이, 도와줄게. 가자. 가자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점프. 매달려. 너까지 매달려. 그렇지. 오, 온다. 야, 큰 거 온다. 올라와! 친구 올라와! 큰 거 온다. 왜 안 올라와? 너, 너 왜 안 올라와? 올라와, 빨리, 빨리 올라와. 이거 밀어야 될 것 같은데? 같이 밀자. 응, 같이 밀자. 저 뭐야? 뭐, 뭐 매달아 놨는데? 어? 잠시만. 저 열쇠. 그러면 여기 도르래 같은 걸 찾아야 되네? 도르래가, 도르래 같은 거? 아, 여기. 넘, 넘겨줄래? 저걸 굳이 가져와야 돼? 자고 있는 거야? 죽은 거야? 딱 말해줘. 죽은 거야? 자고 있는 거야? 아, 인형이구나. 아, 놀래라. 놀랐잖아. 돌려, 돌려, 돌려.
아, 내가 저걸 타야 되네. 너가 해줄래? 돌려줄래? 있는 느낌이라서. 어? 잠시만. 나이스. 열쇠를 얻었는데, 어, 이거 발 나와 있는 거 봐. 발 만질까? 아, 무서워. 어디로 가야 되, 되지? 이 열쇠가 들어갈 만한 구멍이 있었나? 없었? 없었던 걸로 아는데. 아니야, 다시, 다시, 다시 왔던 곳으로 넘, 넘어가 보자. 계단 만들어 놓고. 야, 다시 내려가야 되네. 내려가면 뭐 있을 것 같은데. 여기다. 어, 나왔다. 아, 발자국. 이걸로 밀어야 될 것 같은데. 저기를 넘어가야 되는데. 같이 밀자. 근데 오른방에서 지금 소리가 나. 드르륵 드르륵. 점프가 되나 이게? 어, 되네. 뭔 소리야? 차 보지마. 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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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 야, 듣는다 듣는다 듣는다. 뛰어 뛰어. 앤스레. 어, 뭐야 이 거리 유지 피해주고. 잠깐만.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! 도망가! 밑으로 숨어! 사냥꾼 같은 그런 느낌이야. 어, 어, 가. 이제 가도 되려나? 손잡기? 가자. 가자. 근데 풀 같은 데 들어가면 안 돼. 이게 아까 전에 그 덫 같은 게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. 까마귀 레전드. 어, 지금 나 손잡고 걷고 있어. 어, 귀여워. 얘들아 멈춰라. 무서우니까 손잡고 있어 지금. 지금 가도 되, 되지 않으려나? 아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지금 가면 안 돼. 그래서 패턴이 있는 건가? 또 왼쪽 갔다가 다시 오른쪽 보면 패턴이거든. 음, 패턴이네. 이거 가면 되겠다 이제. 이제 왼쪽 위에 열두 시 방향 비추고, 그 다음에 아홉 시 방향 비추고. 쫄지마, 쫄지마. 들어가! 뭐야? 나 죽은 거야? 이게 왜 죽어? 어, 들어간 줄 알았는데. 아니, 이거 시간 초과 안 될 것 같아. 바로 뛰어도 되나? 이게? 숨는 데가 없기 때문에 지금 가야 돼.
어... 왜 여기서 끝나? 와, 나 저 나무 밑이 너무 궁금하다고. 너무 궁금하다고 지금. 아빠 지금 꽃갈이 만날 것 같아. 얘, 얘가 지금 일 편 주인공인데 만날 것 같아. 얘 나중에 가다 보면 이 박스도 벗을 것 같아. 아, 재밌네. 아기자기하고 너무 재밌어. 베타는 여기까지.